인정하기 싫지만 오늘 참 예쁘다. 너의 옆에 그 사람도 좋아 보여. 긴장이 됐는지 입술 깨무는 게 여전히 내가 기억한 넌 그대로구나. 널 축하해주려 모여든 많은 사람을 보니 그제서야 난 실감이 나. 네가 좋아하던 이 노래를 너를 보내는 순간에 부를 줄은 몰랐어. 나와 결혼해줘. 너만 생각한 우리 얘기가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아픈지 넌 모를 거야.